이 동네에서 자, 요것만 딱 봐. 요것만. 또 또로또 또 또 또 또 누구세요? 라고 하면 자, 요 가로치 야야야야야 뭐 연필 잡고 지랄이야. 그 또 딴 데서도 그딴 짓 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보는 거야. 무조건. 알았어? 눈을 맞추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 어? 뭐가 필요해? 누구세요? 시간입니다. 누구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나. 누구세요? 여기 중요한 거. 누구세요? 라고 했을 때 누구세요가 바로 이게 속도야, 속도. 속도도 좋고 속력도 좋아. 어쨌든 이렇게 딱 나와 있어. 이게 우리가 배우는 모든 거야. 여기서 보면 자, 중력을 받는 물체의 운동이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중력을 받는 물체의 운동이니까 이렇게 물체가 떨어지는 거. 요 부분을 이해하는 거로 모든 게 끝난다고, 이 동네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이해. 그러면 우리가 아주 간결하게 이렇게 얘기하겠어. 자, 1초가 지났어. 잘 봐. 1초가 지났어. 그때 여기가 얼마냐면 10m per sec가 된 거야. 아, 초당 10m로 슉 간다 이거지. 1초. 그럼 여기 2초가 됐어. 그랬더니 여기에 20m per sec가 된 거야. 오, 좋았어. 3초가 된 거야. 그랬더니 여기 뭐가 되냐면 30m per sec가 된 거야. 그래서 뭘 얘기하냐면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던 거야. 이게 우리가 이해하는 모든 것의 다야. 자, 그러면 여길 봐봐. 속도라는 건 뭐냐라는 거야. 자, 형아, 속도가 뭐야? 지원이, 속도가 뭐냐고, 속도가. 속도, 속도, 속력. 좋았어. 뭐야? 분모에 뭐가 나와? 시간, 거리. 야, 맞아, 틀려? 진짜야? 예를 들면 우리가 그 좋아, 고속도로를 달렸어. 고속도로를 달렸을 때 1시간에 100km 정도 가. 아, 보통 그 정도 간다고? 요 바로 옆에 있는 그 서울 올라갈 때 내가 쓰는 거는 1시간에 90km로 정해져 있더라고, 보니까. 근데 1시간에 100km. 우리가 간단하게 잡아. 1시간에 100km를 갔어. 그랬다 이거야. 그럼 2시간이면 당연히 200km를 가겠지? 그치? 그러니까 앞으로 2시간에 200km 갔다 그러면 이렇게 쓰란 말이야. 이렇게. 뭔 말이야? 시간 있지, 시간. 시간의 앞대가리를 언제나 1로 두라고. 그걸 우리가 폼나는 말로 뭐라고 하냐면 단위 시간당이라는 거야. 단위 시간이란 그 단위라는 개념이 뭐냐면 기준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뭐 58분에 뭐 몇 메타 갔다. 아이, 지랄이야. 우리가 헷갈려. 뭐 35분에 뭐 몇 메타 갔다. 헷갈려. 한 시간에 얼마 간 거로 좀 다시 전환을 해서 생각을 해줘. 그래야 우리가 생각하기 편하잖아. 그래서 나누는 거야. 나눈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기준을 만들어 준다는 뜻이야. 수학, 모든 수학에서. 그치? 그래서 한 시간에 얼마 갔다 이렇게 나온 거란 말이지.
여기까지 좋았어. 그래서 속도라는 게 뭐냐면 이거 좀 폼나게 쓸게. 폼나게. 폼나게 뭐라고? 시간을 갖다가 나눴어. 시간으로 나눴어. 뭐를? 거리를 시간으로 나눈 게 얘야. 그럼 시간은 얘지. 자, 그럼 내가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 이거 여기서 아주 쉬운 거 이거 봐봐. 요렇게 돼 있어. 여기가 2야. 여기가 3이야. 그러면 요만큼 뭐 요만큼? 요만큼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면적이라고 불러. 이걸 모르는 건 불가능해. 근데 여기 가로가 x, x가 2야. X가 2라고. 세로 y가 3이야. 6이 됐지. 그러니까 면적은 가로 곱하기 세로가 면적이지. 선생님, 이걸 모르는 건 불가능해. 맞아, 불가능해. 이제 끝났어. 자, 여기 요렇게 면적이 나오지. 아, 면적이 나왔잖아. 이 면적이 뭐냔 말이야. 이 면적이 바로 이거야. 자, 이 면적이 바로 뭐냐면 속도 보여, 속도? 여기에 이름, 요 축의 이름이 뭐라고? 속도 또는 속력. 어? 여기 속도. 속도 뭐야? 시간, 분의, 이거 거리. 이렇게 돼 있단 말이지. 그치? 요 곱하기, 가로, 시간 썼어. 날라갔어. 뭐가 돼버려? 거리. 요만큼이 뭐야? 이동거리가 되는 거야. 이동거리. 자, 여기서 니네가 이제 오늘 이거 하나 배우면 퇴근이야, 퇴근. 이거 하나 배우면 퇴근. 제일 중요한 거. 요거, 요거, 보여? 요거, 요거, 요거? 요 면적이 얼마야? 형아? 요게 얼마냐고? 5. 왜 5야? 그게 5라고. 아니, 왜 5냐고. 그거 하나만 얘기하라고. 왜 5냐고. 응? 너 봐봐. 여기가 얼마야? 1이지? 그 원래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삼각형 아니야? 삼각형. 2분의 1 곱하기 얼마? 10. 그래서 얼마가 나와? 5가 나오는 거야. 5. 보여? 5. 이게 5야. 선생님, 이거 왜 계산하셨는데요? 자, 이 계산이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이것 때문에. 하품하다 입 찢어지겠다, 새끼야. 이것 때문에. 잘 봐. 요 빌딩이 요렇게 딱 있어. 빌딩. 요 빌딩. 우리 지금 여기 30층 아니야. 30층. 여기서 짱돌 하나 딱 던졌어. 1초가 됐어. 1초. 1초 동안에 몇 메타 떨어져? 이게 5메타 떨어지는 거야. 그거 얘기하는 거야. 오늘 그것만 배우면 끝나는 거라고. 뭐라고? 1초에 5메타 떨어진다고. 그때 어떤 병신은 이런 얘기를 해. 선생님, 속도가 10m/s 제곱인데요. 자, 요거 정확하게 이해해라. 요거 나중에 고2 때 가서 미분하고 적분해도 그대로 나온다. 요거 선생님, 분명히 1초가 되면 10m/s라는 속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내가 알고 있는데 왜 5m만 떨어집니까? 라고 한다면 내가 이렇게 얘기하겠어? 지금 요거를 갖다 좀 확장시켜. 요거를 확대시켜. 그래서 가로 세로에서 그냥 확대시킨 거야. 으이샤. 확대시켜서 예를 들면 요게 1초야, 1초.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돼 있어서 그래프가 빰빠라빰빰빰빰빰 이렇게 갔어. 그래서 여기서 속도가 얼마냐면은 요 속도가 10m per sec라고 쳐봐. 그러면 요 봐봐. 1초, 2초, 0.1, 0.2, 0.3, 0.4, 0.5, 0.6, 0.7, 0.8, 0.9, 1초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내가 짱돌을 손 뻗어서 짱돌을 딱 던졌을 때 요때 속도가 얼마야? 제로잖아. 그 다음에 1초가 됐어. 요만큼 요게 1초야, 1초. 1초가 되는 이 순간의 속도가 10m per sec잖아. 그러면 요거 전체가 면적이 10인 거야. 근데 우리가 이 생각을 해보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있을 때 이걸 10조각으로 나눴으니까 내가 10일이라는 걸 계산해. 10일. 하루에 네가 너 왔어. 네가 나한테 왔어. 하루에 맨 처음에 0원을 줘. 0원. 둘째 날 100원을 줘. 셋째 날 200원을 줘. 300원을 줘. 400원을 줘. 이렇게 100원. 그러니까 하루 올 때마다 빵원. 첫째 날 오니까 1원, 2원, 3원, 아니, 그러니까 100원. 그 다음에 200원, 300원, 400원 이렇게 줬어. 그러면 10일이야, 10일. 10일째 되는 날 얼마를 줘? 1,000원을 주잖아. 그럼 내가 너한테 얘기하는 거야. 너 몇 번 왔니? 그럼 대충 지금 처음 빼고요. 한 10번 온 것 같은데요? 10번 왔는데 내가 방금 얼마 줬니? 네. 1,000원 줬어요. 라고 하면 10,000원 준 거야? 10,000원 준 게 아니잖아. 이거 다 합치면 10,000원 준 게 절대 아니잖아. 딱 반 준 거잖아. 반. 감이 와? 바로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면적이라는 것을 이 전체 면적이랑 착각하면 안 돼. 여기까지 되겠어? 자, 그럼 여기서 봐. 내가 다시 얘기한다. 요거 잘 들어라. 처음에 내가 팔을 쭉 뻗어서 딱 던졌어. 1초가 됐어. 몇 메타 떨어진다고? 5m 떨어진다고. 이거 외워야 돼. 5m. 5m. 선생님 4.9로 외우면 안 되나요? 뭐. 아이, 지랄하지 말고 그냥 5m로 외웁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봐. 두 번째. 울지 말고 봐. 자, 그 다음에 1에서 2초, 1초에서 2초 사이에는 요만큼 보여. 요 네모 면적. 요 네모 면적이 1 곱하기 10이어서 여기에 10m를, 그 다음에 여기서 요만큼이 얼마야? 5m를. 그래서 1초에서 2초 사이에 10m와 5m 합쳐서 15m를 가는 것입니다. 다시 봐. 여기서 1초, 여기 1초야, 1초. 그 다음에 다시 또 1초가 지났어. 그러니까 요건 1초, 여기 2초가 되겠지? 그럼 여기 몇 메타 떨어집니까? 그러면 15m 떨어지는 거야. 여기까지 돼? 그러면 요때 순간, 순간 이게 속도계를 가지고 속도를 딱 재보면 이거는 10m per sec라는 속도가 나와. 요 순간의 속도를 재보잖아? 그러면 20m per sec라는 속도가 나와. 하지만 지나간 거리는 20m가 아니란 말이지. 요거 15m. 자, 그 다음에 봐. 그 다음에 봐.
그러면 2에서 3초 사이에는 봐. 10m 갔지? 또 10m 갔지? 5m 갔지? 얼마큼가? 25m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봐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요만큼이 내려온 거야. 요게 얼마냐면은 요게 3초. 3초. 2초에서 3초 사이에, 즉 1초라는 간격 안에 25m 내려오는 거야. 그리고 이때 속도가 얼마냐라고 속도계를 순간 찍어보면 30m per sec가 되는 거야. 이게 우리가 배워야 하는 모든 거야. 지금 이 상황을 이해하고 있다는 것이. 돼? 다시 봐. 여기서부터 얼만큼? 5m, 15m, 25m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짠, 짠, 짠. 그럼 봐. 0에서 1초 사이에는 5m야. 그러면 1에서 2초 사이에 다시 1초잖아? 얼마큼 늘었어? 속도. 속도가 얼마큼 늘었냐가 아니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큼 늘었니? 10이 늘었지, 10. 거리가 10이 는 거야. 다시 여기 25m 가고 여기 15m 갔으니까 여기서 간 거보다 여기서 얼마큼이 늘어나? 그렇지, 10이 늘어난 거야. 계속 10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야. 10이 왜 늘지? 10이 왜 늘지? 여기에서 우리가 배우는 중력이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10이 늘 리가 없는데 지구에서 자꾸 잡아당기고 있잖아. 이 무거운 지구라는 놈이 무거운 이 지구라는 놈이 물체를 잡아당기고 있잖아. 이래서 얼만큼씩 1초에 10m씩 속도가 더 빨라, 이동 거리가 더 늘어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5m였다가 그 다음에 1초 간격이 15m, 그 다음에 1초 간격이 25m, 그 다음에 1초 간격이 35m. 그래서 중력 가속도를 뭐라고 해? 10이라고 쓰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설정을 할 때 꼭 지구가 아니라 중력 가속도를 다르게 할 수도 있잖아. 감이 와? 뭔 말인지? 예를 들면 여기서 여기까지 갔는데 맨 처음에 갔는데 2m 갔어. 2m. 2m 갈 수도 있잖아. 그럼 또 또 또 또 또 또 해서 1초에 2m 갔어. 야야, 입 찢어지겠다 임마. 그러면은 2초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야? 봐. 아니 봐. 요게 2니까 요게 2m 3, 4 해서 요만큼이면 얼마큼 되겠어? 자, 1초, 2초. 여기 4m가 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3이면은 요거 봐봐. 요거 한 칸이 2야. 2, 1 합자. 그러니까 여기 2하고, 아, 요거 한 칸이 2고, 자, 말 잘못했다. 자, 한 칸이 요거는, 아니, 잠깐만. 요거 한 칸 여기, 아, 말, 아, 내가 이걸 설정을 잘못했구나. 4라고 해야 되는구나. 4. 그러면 여기는 8. 여기는 얼마야?
12 이렇게 떨어져야 돼. 그래서 요만큼이 얼마냐면은 2야. 그럼 요거는 2면은, 요거는 4 더하기 2니까 요건 6이 돼야 돼. 6. 요거 말 잘못했어? 설정을 할 때. 그렇잖아. 아, 설정을 잘못했잖아. 다시 봐. 내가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면 그래프를 직선으로 이렇게 그렸어. 여기서 1초, 2초, 3초. 여기는 뭐가 되냐면은 시간, 그 다음에 여기서 속도 이렇게 되는데 요 면적이 딱 어떤 잡아 물건을 자, 여기서 내가 팔을 쭉 뻗었어. 팔을 뻗어서 던졌을 때 얼마큼 내려왔냐 봤더니 여기 2m가 내려왔다라고 쳐봐. 그럼 요만큼이 2m야. 돼? 요만큼 삼각형이 2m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이게 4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요 박스가 4m가 되는 거지. 눈 뜨고 허리 펴고 건방지게. 자, 4, 5, 6. 그러니까 그 다음엔 얼마가 되겠어? 그렇지. 6m가 내려오는 거야. 요거 4m, 요거 2m 추가. 이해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또 4m, 4m, 2m. 그 다음에 얼마큼 내려와? 10m 내려오는 거라고. 그런 식으로 문제가 발생되는 거란 말이야. 그럴 때 얘는 그러면 속도가 얼마냐? 그러면 이거는 4m per sec요. 그 다음에 요때 속도는 얼마냐? 그러면 요때 속도는 네, 8m per sec요. 그 다음에 3초일 때 얘는 속도가 얼마냐? 그러면 이때는 12m per sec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바뀌어져 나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으이샤. 정신 차리고. 돼? 지금 요렇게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달이다. 그럼 달은 또 이렇게 다르게 판단할 수 있고 무슨 뭐 화성이다. 그럼 다르게 판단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항상 10m per sec, 뭐 9.8, 뭐 그 다음에 뭐 4.9 이런 식으로 해서 숫자를 고정시키지 말고 항상 이 1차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이 내가 얘기하는 우리가 배워야 되는 첫 번째 관문이었다. 잠깐 끊고 갑니다.